자, 다음 이야기입니다. 아이고, 이별의 상황이 다가왔네요. 이별의 상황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 현장으로 가볼게요. 아이고, 그 남자가, 그 사람이, 그 사람이 물을 한 컵 마시고 결단을 내립니다. 어떤 결단을 내릴까요? 결단할 결자입니다. 결단할 때 단자는 여러분들, 자, 빗으로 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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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게 바, 도끼처럼 끌어대서 끊을 단자죠. 끊을 단자. 그래서 결단 이렇게 되는 겁니다. 돌 결단, 결단입니다. 그리고 자, 결단 누가 이기는지 결승내는 거죠. 자, 이길 승자 들어가면 바로 여덟 살짜리 남편을 힘으로 이길 수 있다. 결승되는 거죠. 자, 이기는 걸 결단내는 것 결승되겠습니다. 자, 어그러질 결자 볼게요. 자, 그 사람은, 아이고, 그 사람 또 나오네요. 그 사람은, 그 사람은 질그릇 나오죠. 질그릇을 어그러뜨렸다 해서 어그러뜨릴 결자. 자, 멋있게, 자, 살이 피가 나도록, 자, 어그러뜨렸다 해서 어그러질 결자. 어그러질 결자. 자, 예절이 어그러지면, 예도가 어그러지면 결례가 되죠. 바로 이게 시, 결례 되겠습니다. 결례. 그것은 결례죠. 예절이 어긋난다. 그리고 나쁜 점, 바로, 자, 점쟁이한테 있던 결점이 되는 거죠. 결점 되겠습니다. 결점. 자, 다음은 이별할 결자 되겠습니다. 겨, 기어코 이별을 하는군요. 나쁜 남자 같으냐고. 그 사람은, 자, 말로써 이별을 하자고 합니다. 그래서 이별할 결자, 이별할 결자. 자, 음, 칼에다가 힘을 주니까 말이 달라진다. 다를 결자. 그래서 결별하는 거죠. 자, 연예인들, 자, 헤어졌을 때 나타나는 것, 결별. 결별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영혼 이별하는 것, 영혼 이별하는 것, 연결식이죠. 자, 사람이 죽고 영혼 이별하는 것, 연결식입니다. 연결하는 것. 자, 다음은 쾌할 쾌자입니다. 쾌할 쾌자. 그 남자가 나쁜 남자라는 게 여기서 나오네요. 그 남자의 마음은 상쾌했다. 그래서 쾌할 쾌자입니다. 나쁜 놈 같으냐고. 쾌할 쾌자입니다. 쾌할 쾌자. 자, 상쾌하게 차도가 있어라 해서 쾌차한다. 이렇게 표현하죠. 쾌차, 어긋날 차자. 쾌차한다. 그리고 음, 앞에다가 자, 물기를 자, 만들어 주니까 차가 가벼워진다. 가벼울 경자. 경쾌한 발걸음. 경쾌한 거죠. 자, 그렇습니다. 자, 복습해 보겠습니다. 그 사람이 물을 마시고 결단했다. 결단할 결자. 그 사람이 질그릇을 어그러뜨렸다. 어그러뜨릴 결자. 어그러질 결자죠. 그 사람이 말로 이별하자고 했다. 이별할 결자. 자, 그 사람의 마음이 쾌하였다 해서 쾌할 쾌자까지. 자, 나쁜 놈 이야기 배워봤습니다. 다음 이야기 들어갑니다.